공수처법과 경제 3법 이거를 처리해주면 윤석열 검찰총장 출석을 검토할 수 있다. 그러니까 맞바꾸자는 그런 제안 같은데 그렇게 따져보면 윤석열 검찰총장이 여느 그냥 대선 주자가 아닌가 봐요. 훨씬 더 센 것 같죠? 이낙연 대표가 격리 중이셔서 그런 말씀을 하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떤 의도로 그렇게 했는지 모르지만 그 양반이 찌라시 만들 때 버릇이 나온 것 같아서 좀 유감스럽네요. 회사 이름 안 얘기하려고 굉장히 노력했습니다. 김도읍 간사를 사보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후 4시에 다시 전화를 했습니다. 또 전화를 안 받습니다.
윤호중 위원장이 명백하게 거짓말을 했다는 걸 제가 공론화하기는 싫습니다. 차마 제 입으로 말을 입에 담기만 하니까 다시 한번 물어보세요.
그리고 어제 오후 4시부터는 우리 소통관에 있었습니다. 소통관에 있으면서 전화 안 받았다고 나무라는 거는 너무한 거죠?
그러면 왜 콜백을 안 해요? 전화가 없었다라고 혹시 뭐 전화를 아예 끄고 다닙니까? 그런 건 아니겠지.
사실을 공식적으로는 송부를 못 받은 상황입니다. 이게 어제하고 조금 다른 것입니다. 법무부 장관이나 윤석열 총장이 출석할 수 있는 길을 애시당초 원천봉쇄해버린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실에 항의하러 갑니다.
제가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왜 전체회의를 열고 윤석열 검찰총장을 부르려고 하느냐. 이러면서 공수처법과 경제 3법 이거를 처리해주면 윤석열 검찰총장 출석을 검토할 수 있다. 그러니까 맞바꾸자는 그런 제안 같은데 그렇게 따져보면 윤석열 검찰총장이 여느 그냥 대선 주자가 아닌가 봐요. 훨씬 더 센 것 같죠? 3법과 공수처법 이것과 바터를 하자? 그런데 원칙적으로 전혀 관련이 없는 사안과 무엇을 거래하려는 것, 이거 정말 우리 정치가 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냥 농담으로 받아들이고요. 또 한 가지는 어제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분명히 국정조사하자고 그랬죠? 저희는 환영했습니다. 왜? 추미애 장관 올 1월 3일부터 모든 것을 다 같이 국정조사하면 될 거 아닙니까? 거기에 라임 옵티머스 사건, 그리고 울산 선거 공작 사건까지 전부 다 국정조사하는 거 우리 환영한다고 했는데, 그에 대해서 오늘 윤호중 법사위원장은 이낙연 대표가 격리 중이셔서 그런 말씀을 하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그럼 저희 논의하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현안 질의 하면 오늘 하나.
근데 이제 좀 분위기가 좀 험악해졌어요. 그래서 이 간사 간에 좀 정치적으로 잘 타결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뜻에서 뭘 서로 주고받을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예? 법안하고도 주고받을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차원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거 아주 끝나면서 또 이상하게 농담한 것 같다 이런 말도 했고, 농담도 아니고 그다음에 정색하고 정식으로 제안한 것도 아닙니다. 간사 간에 그 의사일정을 잘 협의해 달라는 취지의 이야기고요. 그다음에 이낙연 대표님이 국정조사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그러니까 격리 중에 계셔서 아직 지시를 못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 지시를 못 받았다는 거는 빼고 격리 중이라서 그렇게 말씀한 것 같다고 제가 이야기했다는 맞습니까? 그렇게 이야기한 게 조수진 의원이? 예, 이거는 아주 엄청난 왜곡입니다. 예, 어떤 의도로 그렇게 했는지 모르지만 그 양반이 이 지라시 만들 때 버릇이 나온 것 같아서 좀 유감스럽네요. 회사 이름 안 얘기하려고 굉장히 노력했습니다. 이게 어제 그 개회 요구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저께 접수한 개회 요구서입니다. 이걸 보고 여기에 보면 안건, 법무부 및 대검 긴급 현안 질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로 열고 추미애 법무부 장관 및 윤석열 검찰총장 출석 요구 가로 닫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개회 요구를 하면서 안건에다가 긴급 현안 질의를 넣었으니까 이게 의사 일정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추미애, 윤석열 둘에 대한 출석 요구 가로 열고 가로 닫고 해놨으니까 출석 요구가 된 것이다 라고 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개회 요구가 들어온 것까지만 이 내용이고 이 안에 어떤 내용이 있는가는 구속력이 없습니다. 의결 절차 없이 어느 한쪽 일방의 교섭단체나 아니면은 의원 몇 명이 또는 의원 한 명이 내가 뭘 질의를 하려고 하는데 당신 오시오, 이렇게 요청을 할 수 없습니다. 여기에 개회 요구서에 한 줄, 두 줄 집어넣었다고 해서 이것을 출석을 시킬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하루 종일 일테면 그 절차를 전혀 지키지 않고 출석을 막았다. 이게 위원장과 여당이 출석을 막았다. 윤석열이 국회 오는 것을 막았다. 이렇게 계속 주장을 했습니다. 전혀 아니고 막을 필요도 없습니다. 절차가 진행이 안 되었기 때문에 올 수 없는 회의인데 뭘 막는다는 겁니까? 사실 이번 일이 있으면서 김도읍 간사에 대해서 저는 대단히 유감스럽다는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그 위원장이 국회법을 위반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공세를 폈고, 거기에 더 나가서 애초에 이렇게 개회 요구를 할 때는요, 백혜련 간사한테나 저한테 만나지 못하더라도 전화로라도 이렇게 위원회를 소집해서 그 현안 질의를 하고 싶은데 위원회를 소집해달라, 이렇게 사전에 협의를 하는 게 우선 아닙니까? 그게 간사협의 아니겠어요? 결국은 이렇게 그 사전 협의 없이 이걸 모든 과정을 정치 공세를 위해서 일방적으로 끌고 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단히 유감스럽다는 이야기를 드리고요. 이 국민의힘당의 이 법률 전문가가 6명 국회의원 중에 3명입니다. 김도읍 간사 외에도 2명의 법조인들이 있는데, 그 법조인들이 국회법 한번 읽어보시고 김도읍 간사가 이 국회법을 곡해하거나 왜곡해서 발언을 하거나 할 때는 좀 그 자당 안에서 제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김도읍 간사를 보좌하는 직원들에게도 간사를 좀 제대로 보필하라고 내가 얘기를 하고 싶어요. 미국 의회에는 입법보좌관 자격심사, 자격시험 제도가 있는데 우리나라도 그런 걸 좀 도입해야 되지 않나. 예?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면 이 간사 간의 사전 협의조차 안 하고 일방적으로 개회 요구서를 던지고 그다음에 거기에 무조건 여당과 이 위원장이 따라와라 이렇게 일방적으로 간사 활동을 하고 있는 김도읍 간사에 대해서 저는 대단히 불쾌함을 느꼈고 과연 이런 간사하고 위원회 운영을 앞으로 계속 할 수 있을런지 심히 걱정스럽습니다. 국민의힘당의 원내대표에게 간청하는데 미리 잘 고민하셔서 김도읍 간사를 사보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식 요청을 드리는 겁니다. 이상입니다.
저하고는 단 한 번의 전화도 카톡도 문자도 없었음을 확실하게 밝혀드립니다.
간사 간 협의도 한 차례 더 없이 바로 소집 개회 요구서가 또 들어온 겁니다. 어제 그러니까 10시 한 반쯤에 회의가 끝났으면 11시 정도에 이게 바로 접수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김도읍 간사한테 전화를 했어요. 오전에. 전화를 안 받았습니다. 좀 기다렸습니다. 2시에 대검찰청 간다고 그래서 충분히 시간을 드렸어요. 갔다 올 수 있는. 오후 4시에 다시 전화를 했습니다. 또 전화를 안 받습니다. 협의를 하기 위해서 제가 두 차례나 전화를 하고 전화 다시 오늘 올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전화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도 전혀 연락도 없고, 예? 그래서 저 부득이 개회 요구서를 그냥 송부를 하고 오늘 이렇게 나오게 되었는데요. 간사 간 협의가 없는 간사가 무슨 간사입니까? 이걸 또 <clears throat> 개의를 안 하면 사회를 거부한 게 돼서 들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야당은 간사를 할 여지가 거의 없어요. 제가.
김도읍 공식적으로 간사 사보임 요청하겠다고 하셨다면서요. 이제 법사위원장이 야당 간사 직무도 정지시키려고 합니까? 예? 왜 남의 당에 감나라 배나라 그럽니까? 월권 아닙니까? 그러려고 법사위원장 앉아 계십니까?
위원장이 지금 국회의 충이에요. 그러면 새누리당 간사 말 안 듣는다고 이렇게 지금 하실 수 있습니까? 이게 지금 위원장으로서 사선위원, 의원으로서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세요, 대체?
더 이상 회의가 어려움으로 산회를 선포합니다.
뭐가 두렵고 캥기는지 윤석열 총장은 국회에 오는 것을 원천적으로 봉쇄하려는 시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위원장에게 윤석열 총장 국회 나오는 것이 캥기고 두려우면 하기 싫다고 솔직히 말하라고 하겠습니다. 이리 피하고 저리 피하고 이 요령 피우고 저 요령 피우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정치도 좀 깔끔하고 좀 정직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추미애 장관은 제1보를 향해서 찌라시라고 하고 법사위원장은 제가 몸담고 있던 신문사에 대해서 찌라시라고 얘기하고 저는 없는 얘기 지어서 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언론에 대한 모독이고요. 또 한 가지는 윤호중 법사위원장은 아시다시피 보좌관 출신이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의원 보좌관에 대해서 그런 막말성 비난을 퍼부을 수 있는지 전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도 사과를 해야 됩니다.
네.
그 위원장님이 어제 간사님한테 전화를 두 번 했다고 하시던데 혹시 그거는 인지를 하셨는지요?
그건요, 지금 윤호중 위원장이 사실과 다른 이야기를 하는데 윤호중 위원장이 명백하게 거짓말을 했다는 걸 제가 공론화하기는 싫습니다. 그래서 말을 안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제
그 다른 이유로 전화를 했습니다. 그것은 윤호중 위원장 보좌관과 우리 보좌관 간에 주고받은 이야기가 있을 겁니다. 어떻게 제가 낱낱이 이야기를 못하지만 어떻게 면전에 대고, 예? 사실과 다른 이야기를 그렇게 태연하게 합니까? 어제 전화했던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차마 제 입으로 말을 입에 담기만 하니까, 예? 윤호중 위원장한테 다시 한번 물어보세요.
오후 4시부터는 우리 소통관에 있었습니다. 소통관에 있으면서 전화 안 받았다고 나무라는 거는 너무한 거죠?
글쎄. 내가 얘기하는 건 그런 거 아니야. 그 개회 요구 들어와서 그거 뭐 일테면 합의해서 회의를 열 수 있는 거 아니냐 이 이야기를 하려고 전화하는데 안 받으니까 두 차례 맞습니다. 그리고 4시에 뭐 정론관에 있었다고 하는데 그러면 왜 콜백을 안 해요? 전화가 없었다라고 혹시 뭐 전화를 아예 끄고 다닙니까? 그런 건 아니겠지.